일본에서 먹었던 거야?
좀 다른 걸걸?
냄새가 똑같은데? 이타다키마스.
맛있어?
응. 일본에서 먹어봤던 거랑 맛이 똑같아. 고기 먹어볼래? 어. 앙. 여기 한 개 더 있었다. 바로 이 맛이 일본에서 먹었던 우리가 먹었던 이 맛이야.
파츠를 요 통에 가득 담아오면 돼.
맞아?
하민이 뭐 할 건지 뭘로 골라봐. 슬라임 처음 만들어보니까 어떤가요?
몰라요.
완성인가요?
네. 서유리 손에
액체 괴물한테 갇혔나요? 벗어날 수가 없나요, 지금? <laughs> 또 붙었나요? 스파이더맨인가요?
아빠의 밥은 생겼죠? 안 터지나요?
색깔 향 마음에 듭니까?
네, 액체 괴물이 죽어서 피가 흘려.
한번 쭉 늘려봐요. 천천히.
동글동글. 좀 잡아! 왜 이렇게 못 잡아?
하정이 콧물 흐른다. <laughs> 뭐야? 뭘?
쇼핑하고 오라며. 이거 이케아 거 그건가 보다.
제정신이야?
아니 길어지 자꾸 구경을 하니까 저 사실.
제정신이야?
뭐, 왜? 안 깜짝 놀랐잖아? 근데 여기 큰 아파트가 되게 많네?
여기가 송도 국제도시라고 새로 크게 도시를 만들었어.
어. 어.
하하하하! 하미 여기서 오줌 쌌어?
어, 내가 찍었어.
<laughs>
너무 웃긴다 이거.
오줌을 먹는 거야, 서율이?
나 오줌 맞았다! 야, 오줌 터널을 지나야 돼. 아, 차가워.
여기 무지개 저기 밑에.
야, 왜 이렇게 못 가지?
적당히 젖고 딱 좋네. 시원함을 달래주고. 여기 너무 좋다.
자,
세진이 일로 이사 온대.
그러게. 요거 푸르지오 요거 좋겠다.
복덕방에서 오셨어요?
나 이걸 완전
내가 아까 전부터 송도 너무 좋대.
잡아라!
떨어져! 떨어져!
아, 아빠.
유튜브 각 하나 만들자. 자, 너 떨어져야지 유튜브 각이야. <laughs> 너 떨어져야지 유튜브 각이야. 떨어져. 여기서 딱 떨어지는 거야. 야! 떨어지게 가자! 그렇지! 으아! 여기서 넘어져야지, 넘어져야지, 넘어져야지. 넘어져야 유튜브 각이지.
에휴, 유튜버가 여기구나.
얼음이니까 가만히 있겠네. 얼음이니까 못 움직이겠네. 얼음이. 애들 안 찍고 싶어 하는데 억지로 막 사진 찍게 하고.
다 추억이야.
반지예요. 자,
아이스크림 사줘.
나가 있자, 우리는.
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 말고 나가 있자.
아, 왜 더워? 이제? 아, 무슨 택시라고 했지?
수상택시.
드디어 수상 택시에 왔어요. 왜요?
아이고 어지러워라. 아이고야 여기 있으니까 어지러워.
와, 멋있다.
다쳐요.
네. 그치, 얘들아.
아까 1.5m라 그래서 나 하면 꼬록꼬록 되긴 하겠다.
키가 1.5가 안 되세요?
조금 넘으니까 꼬록꼬록 한다고. 요만큼 남고 잠기겠다고.
쇼다리군요.
당신은 겨우겨우 소용없을 거잖아. 코 바로 밑에 깔딱깔딱거리니까 안 되나? 오, 여보야. 호주 왔다. 동영상.
만세.
엄마, 엄마,
이렇게.
앉아봐. 엄마 어디 갈 거야?
네, 동영상인데요, 저기요.
엄마 벌써 나왔어? 내 허리 꽂혀. 아. 아니, 엄마 이렇게 아니지?
하나, 둘, 셋, 만세! 일로 가는 거였는데.
이 산책하는 곳이. 몰랐어?
아, 몰랐네.
센트럴파크 왔는데.
산책한 표정이 아닌데. 길 돌아서 온 표정인데. 넘어져, 넘어져, 넘어져.
실패했습니다.
그래서 넘어지면 유튜브 되는 거야. 넘어져.
제가 진짜로 넘어져 보겠습니다. 다리 이렇게.
말을 안 듣네요.
아! 아! 넘어졌습니다. 야! 야! 아, 유튜버가
서율아, 가만히 있어봐.
완벽 너무 좀 해야 되는데.
잠깐만.
불가능한 일이야.
서율아, 서율아, 머리 좀 하자.
소희 가만히 못 있어,
자, 그래요.
소희 죽는 순간까지 움직여야 돼. 가만히 있을 순 없어.
아이고, 조심해. 앞에 보고 가, 이것들아.
이리 와, 너.
왜?
너 이렇게 할 거야?
아니, 왜?
엄마가 말하는 거 제대로 안 듣지?
장난치다가 엄마한테 혼났죠? 아까 혼났잖아요. 여기 다 찍혔는데.
커넬워크 가장 큰 데가 여기다. 여기 뭐냐면 언니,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동으로 나눠져 있어.
대박이다, 여기. 여기 약간 베네치아?
엄마 가자고 간대, 여기야.
뭐 그런 것 같이 가운데 수상 그거가 있나봐.
이제 내려가서 일로 가면 돼.
저기 뭐 있는데?
그러니까 아울렛 같이
베네치아 갔다 오셨나봐요.
베네치아 갔다 왔죠?
네.
나 밀지 마. 아이씨, 너가 아들이나 챙겨. 쟤 나 때문에 삐졌어.
뭐? 어휴, 어휴, 어휴. 이게 유튜브 각. 자신감 있게 가.
아, 좀.
애 저거 뭐 무섭다 그래, 여기.
아, 남이 사.
아야야야야.
가보자.
여기 한 걸음이 뭐 무섭다 그래.
조용히 해라.
한 명씩 하는 거야?
여기저기 봐봐.
엄마, 팔이 아파.
하민아, 추워? 엄마 옷 사갖고 올까?
맛있다.
맛있어? 물이 왜 빠졌어, 근데?
처음에는 커피 마시다가 그 다음에는
물 안에서 사진 찍고 놀자.
안에서?
이러고 먹어.
저 안쪽에
사이다 마시.
아이고 기분 좋아져가지고 저거 웃기네.
원래 애들하고 여행 다니면 별의별 일 생겨.
언니가 이러고 있어.
내가 열받게 화나가지고 손 들고 서 있으라니까 내가 손 들고 서 있으면 안 하더라.
내 시작하는 사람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하지?
와, 웃기네 내가.
준비.
가고 싶은 건 다 했다, 이번에 올라와서.
연습하라 시작.
이케아 빼고.
아, 이번 추석 또 흠죽하게.
나 뭐, 계획을 다 짜고 이케아 빼고 다 가고 싶은 다 했다.
뭐 얘기해봐. 그러니까 소원 이루는 거 얘기해봐.
홍대, 쇼핑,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또.
카네로스.
아, 여기?
아, 여기 좋아.
뭐 좋아?
안 가봤잖아. 저 위에 볼 게 너무 많아.
나는 여름까지밖에 못 와봤어.
그러니까 이제 가을 겨울에서 끝장나.
겨울에 사진을 200장 찍었다, 200장. 근데 동영상을 찍었어야 돼.
이제 하자.
맞아, 진짜.
나 한다.
대박이야.
연습해.
내가 내 있었으면 유튜브 각 만들었는데.
너무 순식간에 일어나서 못 찍었어.
그러니까
갑자기. 앞으로 꼬꾸라지 갑자기 너무 빠졌어.
이렇게 카메라를 계속 켜놓고 있어야 돼. 그래야지 언제 찍을지를 몰라.
그럼 찍었어. 오빠 있었으면 찍었어.
20. 잘했어.
아이고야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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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왜 이래?
준비하시고. 아야야. 나 그래도 빨리 쌌지 않아? 이야! 이야! 난 지금 밥을 먹고 있다. 치킨을 먹을 건데 왜 밥을 먹는 건지 모르겠다.
야, 같이 들어가. 문을 왜 닫어?
안 갈 거야!
<laughs>
안 갈 거야! 안 갈 거야!
까자.
싫어!
우리는 지금 폐가를 향하고 있습니다.
배가
저 뒤에 보시면 사람이 살지 않는 폐가가 있어. 가보자.
싫어, 가기 싫어. 안 가. 아빠 먼저 가. 응. 같이 가자. 같이 가자.
아니, 찍어야 되니까.
아, 같이 가야지. 여기까지 오는데 혼자 가면 안 되지. 사람이 안 사는 집이 어디 있는데. 삐, 뭐 하는 거야?